네, 스윗 카라티 어, 패턴 설명을 좀 하겠습니다. 지금 요 패턴 받으신 거를 보시면 이 주머니감이 없어요. 주머니감이. 그레이딩을 이제 일곱 개 하다 보니까 이게 빠졌네요. 보니까는 지금 펴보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그닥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니까 여기 선에서 이런 식으로 지금 보이죠? 치수 상관없이 편안한 대로 이런 식으로 이 주머니감에 저기 패턴을 하나 부직포에 옮겨 주시고요. 어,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주머니가, 이 전체적인 주머니감이 두 장이 필요하고 구멍이 이렇게 뚫린 주머니감, 그러니까 이 주머니감에서 얘 구멍이 이렇게 뚫린 이게 아마 저기 뭐지 시접이나 여기 패턴 그 시접 설명할 때 거기에 보여드렸듯이 지금 여기는 복잡하지만 요 이 사사 사이즈로 기준으로 본다고 하면 요렇게 주머니감 하나 동그란 거 파, 파가지고 그 다음에 이거 두 장, 이거 이거 동그라미 없는 구멍이 구멍이 메꿔져 있는 이 전체 그 저기 뭐야 패턴이 한 장, 두 장. 그래갖고 주머니감이 두 장, 두 장, 네 장이 필요하죠. 요거 주머니감 설명드렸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여기가 지금 막 선이 있는데 정신이 없죠. 여기는 어디를 기준으로 하냐면, 자, 이 몸판은 그대로 그냥 한 장으로 가는 거고, 여기에서 잘려져 나가는 건 요 부분이에요. 요 부분. 요 부분. 그러니까 이쪽으로, 그러니까 이 동그라미 선을 기준으로 해서, 그러니까 이게 옆선으로 해서 동그라미 선에서 이렇게 내려오는 거죠. 사이즈별로 다 마찬가지. 여기 맨 마지막에 구구 사이즈 같은 경우도 여기 와서 동그라미 해서 이쪽. 그래서 이쪽 부분이 하나가 더 떠지는 거예요. 절개라고 했죠. 절개가 여기뿐이 아니라 이제 각 사이즈별로 다시 이게 절개선인 거예요. 이해되셨죠? 절개를 이쪽 이 사이즈별로 이 절개를 하는 거고, 어, 그러니까 요게 선에 맞춰서 잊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요 부분, 요거는 이제 골선 표시가 돼 있잖아요. 요 부분만 따로 골선으로, 요거는 어떤 어떤 모양이냐, 요렇게 해서 요 모양을 부직포로 하나 저기 해서 골선으로 뜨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가 사이에 이렇게 끼어, 이, 이 몸판하고 요 몸판 사이에 끼어 들어갈 거라 여기 이 주머니까지 해가지고, 그러니까 요것만 따로 저기 패턴을 떠시면 되고요. 여기까지는 이제 구구 사이즈를 기준으로 한다고 하면 여기까지는 몸판에 달려 있는 거고, 여기서부터 여기 여기만 이제 따로 패턴을 뜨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 합봉을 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준비해 주시고, 그리고 다른 거는 뭐 어려울 게 없습니다. 여기, 여기가 좀 복닥복닥해요. 그리고 시접 없이 끈, 어, 골선으로 떠, 떠 놓으시면 되고, 혹시라도 몰라서 이제 안단은 그려 넣어 드렸어요. 근데 하나만 그린 게 이것도 전부 다 그려 놓으면 정신이 없잖아요. 구구 사이즈도 이 선에 맞춰서 그냥 그리시면 돼요. 뭐 넓어도 상관이 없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안단선 따로 그려드렸고, 아마 뒤 안단선, 앞 안단선 다 그려드렸어요. 그래서 이게 뭐 뒤트임, 앞트임이 없는 거라 목으로, 목, 이렇게 목, 머리가 들어가야 되는, 그래서 약간 넓기는 합니다. 그리고 요거 카라, 카라에 지금 A 보이죠? 그리고 여기 가면 여기 또 A 보이죠? 얘가 여기에 맞닿는 거죠. 그래서 목둘레가 요렇게 와서 옆까지 가는 거예요. 여기가 B, 저 앞에 앞판, 앞, 앞판 목적 앞에 가면 B라는 표시가 있을 거예요. 얘랑 얘랑 맞닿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A, B는 그 같은, 어, 알파벳에 맞닿으면 되는 거예요. 요거는 이제 여기에 맞닿으시라고 이제 저기 뭐야 알파벳으로 넣어 드렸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음, 패턴 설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과정샷 설명하겠습니다. 요게, 음, 절개가 되게 많은 옷인데 절개를 좀 줄였어요. 이 그레이딩이 너무 어려울 것 같아가지고 그 절개가 굳이 있어도 없어도 될 것 같아서 그냥 좀 만드시기도 편하라고 절개를 없앴더니, 그쵸? 이렇게 만들기가 주머니만, 여기 주머니하고 요 아래 플라켓이라고 하죠. 다는 것만 하시면, 어, 이제 뭐 티 수준으로 합봉할 정도밖에 안 돼가지고, 그래서 우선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이, 어, 여기 앞판이고 이 주머니예요. 주머니가 요렇게 뚫어져 들어가는 거라 이 저기 입구는 바이어스로 마감을 할 거예요. 그래서 우선은 어떤 거를 바느질을 하냐면 요 앞에 여기 요 달려있는 여기 여기 심지 작업 하셔야 되고요. 이게 밀링지도 아니면서 물이 되게 많이 섞여 있는 원단이 너무 좋아서 정말 아끼고 아꼈던 거. 이게 지금 화면으로는 이렇게 밝게 나왔는데 조금 톤 다운 된 거라 되게 예뻐요. 그래서 여기 요, 요거 있잖아요. 여기, 여기 올리는 여기도 이제 심지 작업 해주시고 해서, 음, 아래만, 요 아래쪽만 바느질 하셔가지고 여기 커팅 좀 하시고, 여기 저기 두툼하니까 하시고 뒤집어서 이렇게 아래만 마감을 좀 해주세요. 이렇게 여기 마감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려서 준비를 해 주시고, 이걸 이 다려서 준비한 거를 어디다 하시냐면, 이 주머니, 이 주머니가 이렇게 올라가는 건데 이렇게 하다 말았죠. 여기가 절개를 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위에다가 올려놓고 여기 끼워 넣을 거예요. 이 몸판에다가 끼워 넣는다고 하죠. 그래서 이렇게 올려놓고 나서, 음, 여기를 마감을 한 이유가, 여기는 이제 올려놓고 여기에, 음, 샌드위치처럼 끼워 넣을 거라, 음, 얘 어디 갔을까? 음, 여기 있네요. 여기 한쪽 몸판에 있었던 또 한쪽, 그러니까 F 앞 원, 앞 투죠. 앞 투 이쪽에 이렇게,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주머니가 이렇게, 이렇게 구멍이 뚫리듯이 들어가는 거라 이렇게, 이렇게 들어갈, 이렇게 들어갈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 플라켓을 이 몸판에다 끼워 넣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여기다 올려놓고, 아, 바느질이 좀 어설프다 하시는 분은 영 점 오 싹 바, 바, 가박음을 하신 다음에 얘를 겉과 겉에 맞대시고 이렇게 올려놓고 바느질을 하셔도 되고, 아, 나는 너무 잘해 하시는 분은 <laughs> 그냥 하셔도 돼요. 요거는 그냥 끼워 넣는, 이렇게 샌드위치처럼 끼워 넣는 거라 그냥 올려놓고 바느질 하시, 하시면은 요렇게 제끼시면 요런 모양, 양쪽에 이제 요런 모양에서 여기에 단추를 달아줄 거예요. 여기 단추가 들어가야 예쁘겠죠. 그래서 여기를 바느질을 하신 다음에는 요 주머니 입구, 주머니 입구를 만들어야 되겠죠. 이게 뽕 뚫린 거라. 그래서 요거는 바이어스를 쌀 거예요. 바이어스 싸기 전에, 음, 우리가 주머니 중에 이렇게 하나는 다 붙어 있는 게 있고 하나는 이렇게 구멍 뚫린 부분이 있을 거예요. 두 개가 그려, 그려져서 나갈 거라 이렇게 된 부분을 딱 눈치채셨죠? 어디에다 갖다 붙여야 되는지. 얘가 이리 들어, 들어가야죠. 이렇게 안쪽으로. 그래서 요 바느질한 이 구멍하고 얘가 맞아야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안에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먼저.
주머니가 보통 네 장이 들어가는데 이제 두 장이 들어가서 네 장이 아니라 이제 한 장은 이제 안쪽에다가 이런 식으로 바느질한 여기 여기를 붙인 이 바느질한 여기 위에다 이렇게 안쪽에다가 놓고 어떻게 바느질 하시냐, 이렇게 하면은 지금 이런 게 많이 붙어 있으니까 여기에 저는 아무리 잘해도 여기 살짝 영 점 오보다 좀 조그맣게 가박음을 쫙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저기 잘 안 보이나요? 이 안쪽 저기 안쪽 들어간 주머니를 겉감에다가 우선은 붙여주시는 거예요. 여기에다가 이렇게 해서 바느질 하시면 얘가 이 아래에 있는 이 주머니가 이 몸판에 붙어 있겠죠. 그래야지 나중에 음, 바느질하기가 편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붙여 놓으신 다음에는 바이어스를 쌀 건데, 음, 그냥 바이어스가 또 어디 가셨나요? 음, 이렇게 하신 한 다음에 바이어스를 이렇게 안에서 안에서 바깥으로, 안에서 바깥으로, 겉으로 이렇게 우리 보통 많이 하는 바이어스 있잖아요. 그거로 싸서 주머니 입구를 마무리를 할 겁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요런 모양의 주머니가 생기는 거예요. 뚫렸죠? 그래서 모양도 되지만 이제 손 들어가기도 편하고, 요거만 하시면 다 끝난 거예요. 주머니만 잘 하시면 이거는 어려운 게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안쪽으로 좀 보여드릴게요. 안쪽은 이런 모양 이렇게 끼워서 얘가 이 주머니가 몸판에 붙어 있죠. 바이어스 안에 바이어스랑 같이 여기에다 올려놓고 이렇게 하시, 안쪽에다가 하시고 난 다음에는 이 또 하나의 그 주머니감 있잖아요. 그거를 올려놓고 올려놓고 주머니 이렇게 저기 바느질 하셔야죠. 여기 이렇게 하셔야지 주머니 돈이 안 새겠죠. 이렇게 주, 저기 바느질 하시고 겉 모양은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그래서 요것만 하시면 어렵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주머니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음, 본딩으로 좀 톡톡한 걸로 했는데 얘는 음, 모직도 아니고 니트도 아닌데 약간 신축성도 있고 음, 저기 뭐야 얇은 감이 없어서 겨울용으로 딱 폴, 목폴라 해도 좋고 이거는 아무거나 해도 다 이쁠 것 같은 느낌적 느낌이죠. 그래서 여기 주머니 이렇게 해서 완성하신 다음에는 음, 여기 여기 주머니 밑에 주머니 감만 완성하시고 이제 여기를 좀 가박음으로 이 겉감 쪽으로 쫙 좀 붙여주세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요거 여기 좀 다듬어 주시고 여기다가 겉과 겉을 맞대시고 이제 옆선 바느질하고 어깨 바느질 하시고 카라 다시고 소매 달면 이건 끝나는 거라 여기 제일 음, 어렵지 않습니다. 요렇게 해서 준비하시고요. 그 다음에는 어, 뭐 소매는 미리 바느질 해서, 이게 저는 오버가 지금 고장이 나서 그냥 저 이게 울이 안 풀려요. 밀링지도 아니면서 울도 많이 들어가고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옆선 소매 옆선 바느질 하시고, 그 다음에 카라는 겉과 겉을 맞대시, 카라에도 심지 붙이시고 겉과 겉을 맞대시고 여기 카라 밑에 둥근 부분 있잖아요. 거기를 바느질을 하시는데 음, 끈구멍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그 전에 만든 거는 여기에다가 단축구멍을 여기 이쯤에서 단축구멍을 냈는데 단축구멍을 내기가 다들 번거로우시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를 그냥 카라를 덜 박아서 여기 구멍을 낼 거예요. 이렇게 구멍을. 그래서 음, 여기를 몇 센치를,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이 점 오를 올라가서 바느질 하지 마세요. 여기를. 그리고 나중에 이제 목하고 이제 시접이 여기에 물려 들어가면 자연스럽게 구멍이 생기겠죠. 그러니까는 여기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점 오 정도 바느질 안 하신다는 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그래서 카라를 둘레를 다 바느질 하신 다음에 음, 뒤집어서 다려주시고 끈이 들어갈 거잖아요. 그러니까 끈 구멍이 있어야 되겠죠. 이 끝에서 이 센티미터 음, 끈이 좀 이게 니트라 좀 두껍죠. 그래서 이 센티미터 정도 들어가고 여기 바느질을 쭉 해주실 거예요. 끝까지, 요 아래까지. 나중에 요거는 이제 목, 저기 목에 달 때 요 시접은 안으로 이렇게 좀 넣어 가지고 바느질 하시면 될 거라, 요까지 쭉 바느질 하신 다음에 나중에 이제 여기로 끈을 넣어서 끈으로 이렇게 또 모양이 내, 모양이 내지는 그런 스타일이라 끈 꼭 넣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요거 끈, 끈 구멍까지 만들어 놓으시고 이제 소매하시고, 그러면은 이제 거의 이제 합봉 수준으로, 합봉이 아니라 저기 티 만드는 정도, 네, 가 남았습니다. 마무리해서 다시 들고 오겠습니다. 네, 과정샷 마무리 하겠습니다. 음, 여기, 어, 카라를, 음, 그냥 이렇게 넓게 했더니 입어보니까 여기가 너무 안 이뻐서 뒤를 조금 바꿨어요. 그래서 만드는 방법은 이 선, 전에 설명했듯이 이렇게 여기서 끈, 끈구멍 할 거 있잖아요. 이렇게 덜 이 점 오 센티미터 덜 박으면 돼요. 그리고 이제 끈은 지금 끼워 놓은 상태지만 이런 식으로 시접이 일 센티미터 여기 들어갈 거기 때문에 끝 구멍이 되죠. 그래서 여기는 가박음으로 그냥 영 점 오만 박아 놓으면 나중에 바느질하기가 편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끈구멍 하신, 하는 거는 내가 설명드렸고, 이렇게 끈을 끼워 넣으면 그냥 이 피터팬 칼라라고 하죠. 근데 이 그냥 끈 없는 거랑 있는 거랑 차이가 많아요. 그래서 지금 이게 끈이 들어간 자체만도 약간 사령이, 셔링이 들어가니까 이쁘, 이쁘죠. 그래서 이렇게 끈을 카라 끝에다 꼭 끼워 주시고요. 그 다음에 요게 카라는 이 전체 이렇게 바, 저기 바느질 하고 나서 여기 밴드넥 카라라고 해서 아래 카라를 하나, 그 뭐야, 와이셔츠 칼라처럼 이 카라 사이에 이 밴드넥 칼라를 이렇게 끼워서 여기를, 여기 네 겹이 되겠죠. 쭉 바느질 해주시면, 목선 바느질 해줘서 이렇게 다림질 하시면 요런, 음, 카라가 나옵니다. 그래서 얘가 이렇게 뒤에서 이렇게 잡아주는 역할을 해서, 이거는 지금 뭉뚱하게 올라와서 이게 입으니까 목선이 너무 안 이뻐가지고 다시 새로 하나 더 만들어서 이제 요거는 한번 해가지고 입어 볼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카라 밴드넥이 하나 더 들어간다는 거 잊지 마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지금 가박음을 좀 해놨더니 저희가 너덜너덜하질 않죠. 그래서 이렇게 여기 일 센티미터 박으면 구멍을 따로, 그때는 여기다가 단추구멍을 냈는데 여기 그냥 이렇게 잡아당기면 여기 단추구멍 내가 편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다 단추구멍, 예, 단추구멍이란다. 끈구멍을 내주시고, 그래서 여기 카라 완성이 됐잖아요. 다는 거는 똑같아요. 얘, 얘는 뭐 밴드넥이 없다 뿐이지, 목선에다 대고 가운데에 여기 중심선 맞추시고 저기 뭐야 카라 달아주시면 이런 모양의 카라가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좀 귀여우면서 이게 넓을 수밖에 없는 게 머리가 들어가야 되거든요. 이게 뒤트임이 있는 게 아니고 앞트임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옆으로 살짝 더 넓혔어요. 약간 음, 이렇게 아래로 안 넓히고 옆으로 넓, 넓히면서 이제 카라가 올라올 수 있게, 그래서 요렇게 카라를 달면 돼요. 그리고 나중에 이제 여기 오버록을 다 치시고 난 다음에 이 오버록 시접을 아래쪽으로 꺾어서 밖에서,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 시접이 아래로 내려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여기에다가 상침이라고 하죠. 고정박음. 그러니까 이 시접을 아래, 아래로 고정해 줘야지만이 나중에 카라가 이렇게 예쁘게 돼요. 지금은 이게 이렇게 해도 막 계속 기어 올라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걸 이렇게 내려 주셔야 돼요. 그래서 거기 여기 에, 시접을 이쪽으로 꺾어 가지고 여기 겉에서 영 점 영 점 오 센티미터로 쭉 스무 상침, 이럴 때 해주는 거예요. 스무 상침은. 그래서 해주시면 요게 카라하고 목이 완성이 된 거고, 지금 팔 달고 주머니 양쪽 다 달았죠. 그래서 단추까지, 단추를 달아줘야 이게 모양이 살더라고요. 그래서 단추 다시고, 뭐 소매 다는 거는 안에다 넣어서 진동둘레 박으시면, 늘상 설명드리는 거고, 옷, 옷 만드시는 분 손에 못 다는, 못 다시는 분은 없겠죠. 그래서 소매 다시고 이렇게 완성이 된 겁니다. 그래서 어, 아래는 이게 살짝 밑단이 일자가 아니라 언밸런스 하죠. 지금 시접은 음, 삼 센티미터를 줬으니까 오버록 쳐서 이렇게 접어 박는 거예요. 접어서 여기가 아마 저기 사선이라 예, 이게 좀 모자랄 수 있어요. 모자랄 수 있어도 이렇게 접어서 잘 바느질을 하시면 약간 신축성 있는 게 있어서 요 정도는 다 박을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접어서 다 바느질 하시면 완성이 되는 겁니다. 접어 박으시면 돼요. 그리고 소매도 아래 저, 저기 뭐야 오버 쳐서 음, 접어서 박으시면 되는 거고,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음, 주머니 다 끝났고 이제 뭐 다 설명이 끝났는데, 이제 요 카라만 이렇게 꼭 지금 이렇게 놔두면 안 되고 오바를 항상 아, 저기 오바를 반드시 쳐가지고 여기 아래로 시접을 아래로 꺾어서 내려주셔야 돼. 그래야만이 얘가 이런 식으로 마무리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면 얘가 이렇게 올라와 있어요. 입을 때마다. 그러니까는 카라는 자, 다시 달아서 어, 예쁘게 한번 올려, 올려봐 드릴게요. 그냥 소매도 달고 하여튼 수고하셨고요. 예쁘게 만드세요. 어, 원단이 살짝 펄감이 있어가지고 음, 고급스럽습니다. 이거는 뭘 만들어도 예쁠 만큼 원단이 아주 좋아요. 네, 예쁘게 만드세요. 네, 스윗 카라티 이제 앞 밑단 설명을 좀 하겠습니다. 밑단이 요게 각이 졌어요. 각이 져가지고 음, 바느질 하기가 이제 이거는 시접을 다 똑같이 다 삼 센티미터인가 사 센티미터를 두고 지금 다 늘려 재단을 한 건데, 만약에 이 요게 이제 넘어갔을 때는 그러니까 뾰족한 부분이라 얘가 저기가 저기 천이 많이 모자라요. 얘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면 도저히 울어서 바느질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럼, 그런, 어, 첫 번째 방법은 이제 그냥 나는 안단하기 싫다 싶으신 분들은 그냥 저기 시접을 다 그대로 늘려서 하신 다음에 얘를 이제 오버록 치시고 여기를 일 센티미터만 접고 얘를 시접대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사선이 되게 이렇게 바느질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사선은 같이 나오거든요. 그럼 요 정도는 얘를 바느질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렇게 다 꺾어서는 힘들어요. 아니면 여기를 가위집을 내서 벌려 주셔야 돼요. 그렇게 그러니까 오바를 다 치셔가지고 가위집을 내서 벌려서 그냥 저기 똑같이 다 올리는 방법도 있, 있고, 두 번, 세, 두 번째 방법, 첫 번째는 여기 시접을 일 센티미터 잡아서 이런 식으로 사선으로 꺾어서 바느질 하셔도 되고, 두 번째는 여기를 가위집을 내시고 여기를 다 오바를 치신 다음에 그럼 벌어지겠죠, 얘가. 그럼 벌어지면 요게 이렇게 해서 삼각으로 벌어질 거예요. 그러면은 오바 친 그대로 여기를 바느질 그대로 다 꺾어서 올린 다음에 바느질 하시는 거 두 번째. 그 다음에 세 번째, 여러 가지죠. 안단을 넣는 방법이 있어요. 여기를 이제 나는 이대로 그대로 모양을 밴드장님이 해준 그대로 모양을 살리고 싶다 싶으면 안단을 넣을 건데, 안단 넣는 방법은 시접을 여긴 다 집어넣으면 안 되겠죠. 그럼 여기가 떨어져, 그러니까 시접이 지금 여기도 여기도 다 똑같이 들어갔기 때문에 안단을 하실 분은 여기만 일 센티미터를 잡으셔야 돼요. 일 센티미터 시접을 일 센티미터 잡으시고, 안단은 간단해요. 그대로 평행, 평행하게 이렇게 바늘 저기 패턴을 뜨신 다음에 재단을 하시고 그대로 겉과 겉을 맞대시고 바느질 하신 다음에 꺾어서 여기 이거 붙일 때 같이, 그럼 얘가 지금 여기는 시접이 올라갔지만 안단을 하게 되면 이만큼이 올라가 있겠죠, 시접만큼. 그러면 이제 나머지 여기를 꺾어 박으면 되, 되기 때문에 만약에 안단을 하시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은 그런 방법으로 이렇게 세 가지 방법 가르쳐 드렸으니, 저는 그냥 여기 잘라내는 것도 싫고 <laughs> 그냥 여기 일 센티미터 접어서 이렇게 사선으로 박을 거예요. 여기 좀 여기가 그래서 아니면 아, 난 정 이것도 싫다 하시면 그냥 일자로 일자로 재단하실 때 일자로 하셔가지고 해도 무방합니다. 그러면은 꺾어박기가 솔직히 마무리하기가 어려워서 그렇지, 요게 만약에 그냥 나는 사선 아니어도 좋다 하시는 분은 그냥 일자로 재단하실 때 수정하셔가지고 여기 그냥 일자로 쭉 그시면 되니까, 음, 네 번째 방법이죠. 일자로 수정해서 안단 처리, 그러니까 바느질 하시면 되고, 이렇게 요거는 이제 바이어스로 이렇게 주머니가 되어 있는 상태라, 음, 요런 식으로 동그랗게 바이어스 되고, 아까 지금 설명드렸죠? 요렇게 요게 이렇게 다 따로 떨어져서 물려 들어가는 거라 여기 골선 표시 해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요 부분에 재단물이 하나가 더 필요한 거예요. 그, 그래서 요거랑 요거랑 사이에 얘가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요거 하나 들어가면 또 얘도 이 저기 뭐야 주머니 선에 물려 들어가야 되고, 여기에 이쪽에도 물려 들어가야 되고, 골선인 부분을 잘 보셔가지고 이런 식으로, 자, 단추는 붙였지만 이런 식으로 떨어져 있는 그런 스타일이라 요거 아까 패턴에서 설명을 드렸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마무리 하시고 요것도 아랫단도 잘 마무리 하시고, 그러면은 이제 스윗 카라티는 끝이 난 겁니다. 그래서 예, 예쁘게 만드세요.